팔자, 그 다음 팔자 봐보세요. 예, 그 다음 팔자. 예, 기유, 계유. 기유, 계유, 어, 병술. 병술, 신묘. 팔자에, 예, 기본적으로 월에 무엇이 득세하였다? 예, 정재가 득세하였죠. 그죠? 예? 저렇게 재성이 득사하였으면 어린 것이 무엇을 좋아하고, 재물을 좋아하고, 재물을 다루는 것에 인연이 대체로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성이 어디로 가버렸어요? 인성이 시로 가버렸으니까, 예, 매를 들면 공부를 하고, 매를 안 들면 공부를 안 하는 스타일들이 이제 뭐냐면, 예, 엄마를 대문 밖에까지 따라 나오게 한다, 이런 뜻도 되고, 예, 알아서 해주겠지. 엄마가 대문 밖에까지 따라 나와 있다는 것은 일종의 의존심이거든요. 우째 되겠지. 이러면서. 아니면 우리 엄마한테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시에 인성이 있다는 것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식신생재는 어디에요? 예, 상관이 이 재성을 돕고 있는 모양이 가지고 있는데, 근접하게 간섭받는 자는 어디에요? 예, 월에 있는 정관이 간섭받고 있죠. 정재가 또 드러나 있죠, 여기에. 정재가. 예, 이렇게 정재가 또 드러나 있다. 그래서 정재 인자의 간섭을 더 격으로서 간섭 많이 받고, 그 다음에 또 정관이 간섭하고 있죠, 그죠? 정관이. 이런 경우에 보통 상과 재무 중에서 관의 간섭이 있으면 주로 그 경영입니다, 경영. 경영. 그렇게. 관이 간섭하면, 이건 관이 대세란 말이 아니에요. 관이 대세면 뭐를 돼요? 전공 자체가 행정이라든지 이런 게 되겠죠, 그죠? 이제 재성이 이미 재기가 먼저 가장 강하게 간섭하고, 재의 환경 속에서 관이 드러나면 경영, 그 다음에 인성이 간섭하면은 경제. 대체로 이론, 이론이라든지 그 학문성이 강하게 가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역마, 역마 인자가 드러나면은 대체로 무역 또는 통상이죠. 그죠? 국제통상. 국제통상이나 무역. 그 다음에 비인, 예, 비인, 또 인성 이런 것들이 섬사에 간섭하면 대체로 회계예요, 회계. 회계. 그 요 팔자는 아주 전형적으로, 전형적으로 뭐냐면 재성이 드러나 있고, 그 무엇이 간섭, 간섭함으로써, 관성이 간섭함으로써, 어, 경영의 인자로, 어, 직업, 어, 전공 분야 삼았다. 예.